주변에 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친구들을 보면 내심 부럽지만 나는 올해 서른 살이 됐음에도 아직 자동차가 없다. 서울 상경하지 않고 창원에 부모님과 함께 살았다면 아마 차가 있었는지도 모른다. 어렸을 때 나는 대기업을 다니는 아버지 덕분에 나름 부유하게 어린 시절을 보냈었다. 학원을 가고 싶으면 학원을 보내줬고 맛있는 거 먹고 싶으면 얼마든지 먹을 수 있었다. 내가 살았던 동네도 창원에서 가장 대표적인 동네라 나름 자부심도 있었다. 그렇게 아무 걱정 없이 계속 창원에 살았다면 자동차를 구매했을 거다. 하지만 스물세 살에 서울 상경해서 영업을 시작하면서 사회의 쓴맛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차를 구매할 생각 자체를 해본 적이 없었다. 그 당시에는 돈이 없다는 게 얼마나 힘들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불안정한 소득을 안정적인 소득으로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서만 생각했었다. 자기개발 관련된 책을 많이 읽었으며 일과 관련된 영상도 정말 많이 봤던 게 도움이 됐었지만 돌이켜보면 힘든 날이 더 많았다. 자동차가 없어도 여자친구랑 좋은 추억을 많이 쌓았다. 아마 자동차에 비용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종잣돈을 모을 수 있었는데 그래서 결혼 생각도 할 수 있었지 않을까 생각해본다. 그리고 영업 관련 일하면서 자동차가 필요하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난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물론 자동차로 이동하면 거리에 따라 시간 단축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기보단 오히려 대중교통으로 가기 힘든 거리면 내가 십 분, 이십 분 일찍 출발하면 된다고 생각했다. 오히려 지하철에서 또는 버스에서 책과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유익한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 정말 급한 상황이 있을 때는 택시를 탔기 때문에 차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지는 못했다. 되돌아보면 이십 대의 친구들처럼 자동차가 있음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본 적이 없어서 아쉬움도 남지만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노력했던 세월도 나름 좋은 경험이었고 인생에 대해서 많이 배웠다고 생각한다. 올해 서른 살이 되면서 재테크를 처음 접했는데 오히려 지금은 차에 대한 욕심은 아예 없고 내 집 마련에 대한 목표의식이 생겼다. 결혼해서 자동차가 필요하면 좋은 자동차보단 저렴한 중고차를 구매할 생각이고 그 외에는 재테크 공부를 열심히 해볼 생각이다. 경기는 순환된다고 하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 내게도 좋은 기회들이 찾아오지 않을까 내심 기대된다. 오늘은 서른 살이 됐지만 자동차를 구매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치훈이의 일기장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